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지요? 6월의 마지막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며칠 동안 90도가 넘는 무더위가 계속되었는데 오늘부터는 또 70도대로 다행히 떨어진다는 예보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건강에 더욱더 유의하시고요. 오늘 화요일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음을 확인하면서 기쁨과 감사 속에 주님의 사랑을 나의 삶의 자리에서 온전히 증거하는 그런 복된 날이 꼭 되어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22절 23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지요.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멘. 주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자신의 영광을 제자들에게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주신 예수님의 영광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제자들과 하나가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아버지가 아들 안에 계시듯이 또한 아들은 그의 제자들, 성도들 안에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주님께서 주신 영광입니다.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주님께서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나무와 가지가 서로 연결되어져서 하나를 이루듯이 이처럼 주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우리가 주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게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다고 하는 분명한 뜻은 그 기쁨에 내가 참여하는 것이고, 그 의에 내가 참여하는 것이고, 그 능력에 내가 참여하는 것이고, 또한 그 사랑에 내가 참여하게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은 주님이 하나님과 하나가 된 것처럼 우리도 또한 주님과 하나 됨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의미는 성도와 성도 간의 또한 하나됨의 기초가 되고 근본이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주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 됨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교회의 하나됨, 이것은 우리가 반드시 추구해야 할 사명입니다. 성도와 성도의 하나됨, 이것은 우리가 반드시 이루어 가야 할 책임이며 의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실을 살펴보면 하나됨을 이루는 것처럼 어려운 또 모습이 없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우리가 부족한 존재이기에 이 하나됨을 이룬다고 하는 건 이 땅에서 완전히 이룰 수는 없는 부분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래서 내가 이것을 잡았다 함이 아니라 이것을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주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 쫓아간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온전히 하나됨을 이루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 하나됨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함은 두 번 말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늘 하나됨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방해 요소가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그런 것들을 먼저 철저하게 제거하려고 하는 시도와 또한 노력과 훈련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기와 미움과 질투, 교만 이런 것들을 나 스스로부터 먼저 제거해 내고자 할 때 우리는 하나됨을 더욱더 이루어가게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또 오늘 23절 말씀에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온전함과 그 성도의 하나됨은 결국 아버지가 아들 안에, 아들이 성도들 안에 있는 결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부족한 존재들이지만 그러나 온전함을 이루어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됨을 이루어갈 수 있는 것도 역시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우리가 변화와 성숙을 통해서 주님을 닮아가는 자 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스스로 온전해질 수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가는 자임에는 분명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주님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이루고 이 온전함을 통해서 우리는 또한 하나됨을 이루어 갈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시는 이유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라고 간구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어 온전함을 이루고 또 하나됨을 이루어 감은 주님이 이 땅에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메시아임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고, 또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아들 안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세상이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 믿는 자들을 사랑하심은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아들 안에 있는 우리 믿는 모든 자들을 또한 하나님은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랑을 우리는 세상에 증거할 수 있어야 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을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세상이 확인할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그 사랑을 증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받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 안에서 이 땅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자 되어질 수 있어야 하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하나됨을 위해서 애쓰는 한 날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먼저 내 마음 가운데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교만을 제거해내는 한 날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라고, 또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을 확인하며 그 사랑을 나의 삶의 자리에서 힘있게 증거함으로 이 땅에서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한 날이 꼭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로 주님 안에 있게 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 오늘을 살게 하시고 우리를 온전함으로 나아가게 하셔서 하나됨을 이루어가는 삶을 또한 이어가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됨을 방해하는 내 안에 그릇된 것들을 깨끗이 주님 앞에 다 내려놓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교만함을 다 내려놓고 겸손함으로 사랑으로 새로워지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놀라운 사랑을 확인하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 사랑을 힘있게 증거함으로 이 땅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한 날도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가정들을 믿음의 가정으로, 은혜의 가정으로, 사랑의 가정으로 굳건히 세워주시오며 사랑하는 자녀들 그 삶을 주님께서 특별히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필요한 은혜를 더하심으로 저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소금과 빛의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몸이 아픈 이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충만히 누리는 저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치료받고 있는 그 과정 과정 속에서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온전한 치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깨끗게 하심을 체험하는 그런 과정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병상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자리가 고통의 자리가 아니라 기쁨과 찬송의 자리로 바뀌어질 수 있도록 주님 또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상해 있는 마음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위로와 또한 평안 가운데 저들의 삶이 다시 한번 새 힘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속히 전쟁이 그치고 주님의 평화가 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이런저런 폭력과 죄악들이 그쳐지고 하나님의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넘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사랑 안에서 하나됨을 이루며 또한 그 사랑을 힘있게 증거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